리듬 댄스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날이 많이 풀려가지고요. 상당히 포근한 날씨입니다. 그러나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요. 호흡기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니아 여러분, 새로운 나온 춤을 가지고 많이 추셨죠? 예, 많이 열심히 잘 노르셨을 겁니다. 그러나요, 리듬 댄스는 제가 여러 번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리듬짝을 버리고는 리듬 댄스가 생존할 수도 없고요. 영속적으로 갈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지금의 리듬 댄스, 리듬짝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과거에 이제 그 통합 리듬짝을 탄생시켜 가지고 뽕발에서 이제 똑같은 이제 베이직 죽였다 폈다 하는 그 베이직으로 이제 이게 전국을 강타했습니다만은 그때는 이제 테크니컬한 게 많이 있었어요. 기술적인 거, 뭐 발 스텝, 그죠? 어떤 분들은 뭐 발장난, 댄스라고 하는 것은 그 발 스텝, 발 기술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말하자면 뭐냐, 좀 짭짤한 맛도 있고요, 다양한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눈으로 보는 사람들도 좀 신이 나고요. 그러나 이제 리듬 댄스가 이제 자꾸 이제 숙성되어 가잖아요, 그죠? 예, 이게 이제 고기로 말하자면은 생고기에서 자꾸 이제 맛있는 고기로 돼가는 것은 이제 리듬 쪽으로 자꾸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텝의 어떤 그 발장난이나 발 기술보다는 이제 그 어떤 리듬의 맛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춤 출연 앞으로 나올 것이 없습니다. 솔직한 얘기로요. 저는요, 춤을 뭐 전공한 사람도 아니에요. 춤을 막 연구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그 모든 것을 눈으로 봤고요. 그 행태를 전부 다 봤어요. 그리고 많은 영상들을 찍는데 옆에서 서포트도 해줬고요. 예. 그래서 우리는 그걸 보고 이제 분석력이 있는 거예요. 아, 이 춤이라는 것은 어떤 방식대로 이게 말하자면 패러다임이 흘러가는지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잔발도 마찬가지예요. 잔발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쇼트 영상, 과거의 영상을 올렸지만은 잔발이라고 하는 것은 리듬 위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뭐 이제 스텝을 막 섞어가지고 막 하다가 이제 베이직에서만 뭐 잔발을 하는데, 그런 것은 진정한 어떤 잔발의 묘미라고는 할 수가 없는 것이지만은 또 이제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뭐 어떤 생각이 있고, 또 매일같이 이제 그냥 춤을 추다가 움직이는 그 스텝을 하다 보니까 이 리듬을 타는 게 답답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잔발에도 스텝을 섞어가지고 그냥 베이직 할 때는 잔발로 쿨렁쿨렁 하다가 나중에는 획 잡아돌리고 획 잡아돌리고 그러다가 보니까 잔발도 아니고 짝도 아니고 그런 이제 형태의 잔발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형태들의 분석은요, 어떤 관찰력이 있는 사람 같으면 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리듬 댄스를 우리가 버릴 수는 없잖아요. 리듬 댄스라는 영역은 참 좋은 겁니다. 하나의 댄스의 영역을 그것을 보존해 가는 것도 우리의 몫이에요. 이게 이제 리듬만 잘 타주면은요, 이게 이제 나이 먹은 그 시니어들한테 아주 사랑받는 그런 춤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니아 여러분, 이제 무엇이냐면은 제가 계속 유튜브에다 쇼트로 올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제 그 영상 매체를 통해서 또 어떤 텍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어떤 행정적인 앞으로 어떻게 나갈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은요, 앞으로는요, 이 옛날처럼 뭐 어떤 원장들의 집단들이 모여서 그들이 막 뭐를 교본을 만들어 가지고 막 단체적으로 뭐 모임을 해가지고 거기서 시연을 하고 이제 이런 시대는 이제 지나갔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그 말하자면 실력 있는 원장님, 응? 어떤 말하자면 리듬춤의 전문가, 또 잔발춤의 전문가, 또 중박춤의 전문가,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지금 한 번씩 섭외하고 있거든요. 전화로. 그분들하고는 뭐 아주 절친한 사이니까요. 그래서 원장님께서는 리듬짝의 어떤 리듬에 관한 춤, 원장님께서는 과거에 중박을 이론적으로나 실질적으로 잘 하셨기 때문에 중박, 또 잔발, 이렇게 이제 개별적으로 아마 이제 영상에 올라올 겁니다. 리듬 댄스라고 하는 것이 제가 리듬짝으로 1, 2, 3를 다 췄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말하자면 3년, 5년 만에 이게 이제 조금 열정이 식어갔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우리가 리듬짝을 다시 사용하기 위해서, 리듬짝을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리듬짝이든 괜찮다는 거죠. 리듬짝 basic만 가지고 들어오면, 지루박에서 리듬짝만 들어오면 리듬의 춤의 리듬짝이든 말하자면 그 찍는 리듬발이든 죽이는 리듬발이든 리듬짝의 basic만 가지고 들어오면 어떤 리듬짝이든지 환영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중박입니다. 중박의 고수들이 지금 많아요. 그런 분들하고 지금 이제 섭외를 해서 아마 영상들이 간간히 올라갈 겁니다. 또 잔발도요. 진짜 리듬의 잔발, 그 나이 중년 나이에 맞는 그 편한 잔발, 그러죠. 그래서 세 개의 말하자면 그 하나의 그 종목들이 묶음으로, 그래서 이것이 활성화되면은 원장님들한테도 상당히 앞으로 리듬 댄스가 장수할 수 있는 그런 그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하나를 가지고 계속 막 세 개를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세 개를 가지고 돌리면 6개 되고 9개가 되고, 그렇게 해서 리듬 댄스가 앞으로 좀 더 그 우리 나이 때 전부 다 이제 55세, 뭐 50대 초반도 있지만은 60대, 60대 중반 이런 그 연령층이 지금 리듬 댄스를 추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매니아님들 앞으로 그 춤에 말하자면은 그 세 가지 다양성, 리듬 댄스가 리듬 쪽으로 가는, 리듬 쪽, 스텝보다는 리듬 쪽. 중박도요. 중박도 그 춤이 말이죠. 우리는 이제 관전평이에요. 눈으로 보고 그것을 분석했고 실질적으로 춰봤기 때문에 어떤 스텝 위주보다도, 예, 턴 위주보다도 이걸 그 아주 굉장히 에로틱한 그 말하자면 중박의 춤, 그죠? 이렇게 그 서로 허그하면서 굉장히 고급지게 몸을 이렇게 리듬을 타주는 중박. 이런 중박을 통해서 이 리듬 댄스가 새로운 맛이 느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는 리듬 댄스의 진로가 결정될 것입니다. 아마 한 4월 달이나 되면요, 리듬짝 또 전국적으로 여러 가지 패러다임의 리듬짝이 나올 것이고요. 이 춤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그대로예요. 뭐 2, 4, 6 발도 있고 2, 4, 5, 6 발도 있고요. 뭐 1, 2, 3, 4, 5, 6 발도 있고요. 똑같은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를 찍고 빼고 죽이고 하는 그 순간에 또 6 1 2 3 4, 2, 4, 5, 6, 또 정박, 우리 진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박, 이런 그 리듬짝의 베이직을 통해서 앞으로 새로운 리듬 댄스가 태어날 것을 여러 매니아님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물밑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4월, 5월 초순, 3월 중순 지켜보시면 알 것입니다. 리듬 댄스는 참 좋은 춤이에요. 이게 힘들지도 않고요. 리듬을 타면서 1시간, 2시간 운동해주면 이게 얼마나 발 운동이 되는지를 모릅니다. 저는 그 이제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1년이 지나서 이제 슬슬 그 헬스 운동을 합니다. 헬스 운동을 하면 이제 뭐 그 다리 운동, 이 팔 운동, 이 굉장히 힘을 들여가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거를 약하게 한다고 해도 하고 나면 피곤해요. 그러나 이 댄스라고 하는 것은 리듬을 타면서 잔잔하게 무리 가지 않는 그 리듬을 타게 되면요, 그날은 한 3일 동안 잠이 정말 잘 옵니다. 그만큼 이 그 리듬 댄스의 취미 생활이라는 게 참 좋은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춤이 이 모양이 되니까 과거에 이제 쳤던 당구를 쳤어요. 지금도 이제 현장에서 업무가 끝나면 잠깐 4시, 5시에 가서는 당구 게임도 하고 오고요. 그 말하자면 친구들과 이 얘기도 나누고 그렇습니다만은 그 당구를 치는 것도요, 월 회비가 매일 같이 오는 걸로 계산해서 25만 원씩입니다. 그리고 하루 매일 가면요, 11,000원씩 회비를 내야 돼요. 그러면은 두 게임, 세 게임 하고 와요. 얼마나 비싼 경비를 들이는 겁니까? 물론 취미생활이라는 것은 뭐 골프라든지 뭐 심지어는 산도 뭐 계속 장비를 사야 되고 옷을 사야 되고 그러니까 경비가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그 소소한 그 실내에서 하는 당구 게임도 그렇게 그 말하자면 취미생활에 그 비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리듬 댄스는, 이 댄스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 콜라텍 사장님들 평일날은 그냥 무료로 보내 입장시켜 드리잖아요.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어? 그 일요일날 토요일날 그 입장료 수입 받아가지고 그 유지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무료예요, 무료. 그리고 이제 뭐 배울 때 조금 좀 수강료가 들어간다고 하지만 이제 학원을 나간다 그러면은 경비가 많이 들어가죠. 그거 가면은 날마다 가서 뭐 음료수도 사야 되고 한 달 회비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경비가 많이 들어가지만 뭐 구태여 막 그냥 학원에 가서 매일같이 살아야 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경비상으로도 이 댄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말하자면 가성비가 좋은 거다. 요즘 자주 쓰는 말로 작은 말하자면 경비를 들여서 큰 효과를 내는 그런 말하자면 헬스, 좋은 그 신체에 영향을 주는 그런 운동이죠. 그래서 정석, 이 마인드만 정석이고요, 몸도 정석이면 이 댄스처럼 좋은 운동이 없죠. 그래서 리듬 댄스의 이 패러다임이 새로 아마 4월, 5월에는 전국을 강타할 것이다. 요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십시오.